사건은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시작됐는데요.
아, 여기에?
한 마리는
며칠이 지났지만 부부는 그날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올라오니까 우리 신랑이 그냥 그날도 지하로 갈까 하다가 에이 그냥 일로 올라오자 하고 올라오는 길에 개가 짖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낑낑거리는 거 있잖아요. 끙끙거리, 엉엉 짖는 게 아니고 끙끙거리는 소리가 나더래요. 그래서
퇴근길에 들려오던 소리는 참 기묘하고 이상했습니다. 쉽게 지나칠 수가 없었다는데요.
여기 이렇게 걸어가다가 차가 여기 있으면 후라시를 키고 가다가 이렇게 탁 가는데 딱 왼쪽에 뭐가 걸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차는 개가 없고 푸들 한 마리가 여기 쓰러져 있더라고요.
주인 잃은 강아지라고 생각했는데 몸을 가누지 못한 채 피를 흘리는 걸 확인하고서야 사고를 직감했답니다.
눈망울이 정말 겁이 질려가지고 막 떠는 눈망울이라서 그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이제 너무 말똥말똥한데 점점 감겨가던 그 눈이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죽겠는 거예요. <laughs> 내가 제발 조금만 기다려 버텨주라. 금방 올 거니까 조금만 눈 감지 말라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아이고.
발견된 게 다행이에요. 발견된 게.
잠시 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동물구조대의 도움으로 강아지는 인근 동물병원으로 옮겨졌는데요.
그래 다행히 늦은 시간에 응급실을 찾았네요.
강아지는 살아있나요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애 같은 경우에는 왔을 때 안구가 상하 좌우로 1분에 30회 정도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었죠. 뇌 쪽에 뇌진탕 소견이 있을 경우에 그런 증상이 있죠. 그 뇌압을 떨어뜨리는 약물을 혈관으로 투여를 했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 찍었죠.
살아있는 게 기적일 만큼 강아지의 상태는 최악이었습니다.
아이고.
치료를 위해 정밀 검사를 진행한 결과 외부의 강한 충격으로 뒷다리가 6군데, 앞다리가 2군데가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강한 충격이 와야지 그렇게 부러지는. 뒤에 골반은 다 으스러져 있었거든요.
완전 그게 부러진 게 아니라 완전 으스러져 있었던.
으스러져 있었죠. 이 정도면 제가 본 강아지 중에서 골절이 이렇게 많이 된 강아지는 얘가 제일 많이 된 거다. 보통 교통사고 하더라도 한번 두세 군데 이렇게 부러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총 6군데 부러졌으니까.
야, 사람도 참 이런 수술 받으면 견디기 힘든데요.
그럼요.
급하게 응급수술이 이루어졌습니다. 두 차례 진행된 대수술 끝에 강아지는 큰 고비를 넘길 수 있었는데요.
아이고, 가여워라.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한 이쯤 되겠네요. 여기 또 흰 개 한 마리가 죽어 있더라고요, 완전히. 예. 제가 또 만져봤어요, 개를. 그러니까 개가 죽은 지가 얼마 안 돼요. 따뜻하더라고요. 온기가 따뜻했어요.
응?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예요?
발견했을 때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죽거나 치명적인 부상을 입고 발견된 강아지들. 강아지들은 대체 왜 차디찬 시멘트 바닥에 쓰러져 있던 걸까요?
야.
사고 소식을 듣고 현장에 출동한 건 지역에서 동물 구조 활동을 벌이는 박혜원 씨였습니다.
너무 예쁘라.
흰 강아지의 사체를 그녀가 보관하고 있었는데요.
열어보겠네. 아유.
아직 주인을 못 찾은 거죠?
원래는 죽어서 이제 장례를 좀 치러야 되는데 아직 이제 사건이 해결이 안 됐어요.
사건으로 된 모양이에요?
사건 발생 3일째, 죽은 강아지의 주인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사고로 애들이 떨어졌다면 반드시 주인이 찾을 거라는 거죠. 그럼 주인한테 이제 인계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부패되면 안 되니까 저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죠.
무엇보다도 이상한 건 사체에 죽음의 흔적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그날 잠을 못 잤습니다. 죽음의 미스터리인데 그 느낌으로는 안 좋게 죽었다는 게 오니까 너무 안 됐죠. 그리고 사람의 손에 가족에게 키워졌다가 이렇게 이제 사고가 되면 더더욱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렇겠죠.
한 마리는 죽고 한 마리는 중상을 입을 정도의 큰 사고였습니다. 그날 밤 강아지들을 이 지경으로 만든 원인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짜 뭐 차에 치여 죽었다면
엄청 심해.
뭐 어디 뭐 예를 들어 장기가 파열이 되거나 그런 상처라든지 흔적이 이 강아지 자체도 말티즈 하얀색인데 무슨 피 하나 없고 그냥 혀만 나와 있었어요.
그렇지. 교통사고하고는 다르죠.
개 미용을 사람이 해준 것 같았어요. 이거 죽어있는 개도 미용이 정말 잘 돼 있었거든요. 유기견 같으면 털도 엉망이고 털도 깨끗했고요. 저 푸들도 마찬가지로 미용이 참 잘 돼 있었습니다. 예.
누군가 기른다는 거죠.
그렇죠.
키웠던.
예.
죽음을 두고 온갖 추측이 난무한 상황. 그런데 수술을 집도한 수의사는 사고의 원인을 알 것 같답니다.
아, 이건 낙상에 의한 거다.
낙상
그걸 추측했는데 제가 그때 생각에는 못해도 아파트 7층 이상에서 던졌다. 그렇게 예상했었죠. 왜냐하면 그 정도 높이가 돼야지만 이제 이 정도 부러지거든요.
아휴.
살아있는 게 다행이네요.
아파트 고층에서 추락하면서 생긴 상처랍니다.
아이고.
누군가가 강아지 두 마리를 베란다 창문 밖으로 던져버렸을 가능성이 크다는데요. 단순한 사고로만 볼 수 없는 이번 사건. 대체 누가 왜 이런 위험한 짓을 한 건지 알아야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구조 출동 나가가지고 그 했던 사람 사체가 지금 저희 집에 냉동실에 지금 보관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지금 처리를 해야 될지를 지금, 왜냐하면 그 가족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어디 살고 있는지, 그 사람 연락처가 뭔지, 이거는 솔직히 개인정보잖아요. 사실은. 제 마음대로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마냥 기다릴 수가 없는 상태라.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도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받은 권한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지, 우리 권한 밖에 하면 못하는 거잖아요.
알고 있다는 얘기네.
그러고 보니 사체가 발견된 지점은 주차장이었습니다. 아파트는 13층, 각각 4가구가 들어서 있는데요. 수의사 소견에 따르면 강아지는 7층 이상에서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곳 어딘가에 살고 있을 견주를 찾아봐야겠습니다.
견주가 여기 산다고 하니까 일단 사체가 지금 우리 집에 있잖아요. 그래서 장례 문제도 또 그렇고 아픈 애도 병원에 있으니까.
지금 몇 층에 사시는지 지금 추측만 하는 거죠?
네, 일단 그런데 일단 찾아가 봐야죠. 집 지금 문을 열든지 띵동을 하든지.
무엇보다도 견주 없이는 강아지 두 마리의 장례도 치료도 어려운 상황인데요. 찾아갔을 때는 낮 시간이라 대부분의 집이 비어 있었습니다.
일일이 다 찾아다니셨나 봐요.
집집마다 다 방문하셨어요.
계세요. 노력을 많이 하셨네요.
계세요.
이제 몇 집 남지 않은 상황. 슬슬 포기하고 돌아가려던 그때. 드디어 견주를 찾았는데요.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강아지 중에 살아있어요, 한 명.
그들은 살아있는데 중상이에요.
강아지의 생사도 모르고 있었던 견주. 대체 그날 밤 이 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